안녕하세요. 심지현 프로입니다. 오늘은 잘못된 체중이동과 거기에 따른 해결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릴 거예요. 제가 가장 많이 봤던 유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일단은 체중이동이라고 하면은 다들 왼발에 힘을 실어서 치려고 많이들 하시죠? 근데 왼발에 힘을 실어서 치려고 하는 유형들 보면은 제가 임팩트 순간을 보여드릴게요. 임팩트 순간이 왼발이 실리기는 하지만 상체가 나가면서 왼발에 실리는 경우가 많아요. 상체가 나가시는 경우 이렇게 보면은 힙은 뒤로 빠져 있고 상체만 실게 되는 이런 안 좋은 미스샷이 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상체가 나가시는 게 아니고 상체는 축은 그냥 고정하신 상태에서 골반이 이동하는 거예요. 이게 올바른 임팩트 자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네, 그래서 체중 이동을 왼발에 실어두고 스윙이 되셔야지 상체가 나가시면서 스윙하시게 되면은 안 되시고요. 이거를 보완할 수 있는 이제 방법은 백스윙 top에 올라가셨을 때 top의 모양이 있으시면 이 상태에서 다운스윙을 등지고 밀어주는 거예요. 다운스윙 하실 때 이 등을 타겟 방향 쪽으로 등진 상태로 골반을 밀어주는 방법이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상체가 나가지 않고요. 뒤에 있는 상태로 골반이 이동되면서 왼발에 힘을 실는 느낌이 이런 느낌이구나가 이해가 되실 거라고 보고요. 또 나머지는 나머지 연습 방법에 대해서 또 설명을 드려볼 건데요. 공의 위치가 약간 왼쪽에 있게 하시고요. 그 상태에서 백스윙을 올리고요. 여기서 왼발만 살짝 디뎌주는 거예요. 왼발 디딘 상태에서 그대로 스윙하게 되면은 제가 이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러면은 나도 모르게 채가 따라오는 듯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는데요. 이게 리듬도 되게 좋아질 수 있는 연습 방법이에요. 백스윙 올라가시고 왼발 디뎌서 다운스윙 내려오시고, 이 방법이 처음에는 좀 스텝이 꼬일 수는 있는데 많이 연습하시다 보면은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